박수.
아, 이뻐. 안녕하세요.
관심 많았거든.
아, 이런 거?
어.
저 시계도 돌릴 수 있나 보다.
돌아가 소리 나. 엄마 보자.
저는 박수.
박수. 박수. 박수.
엄마. 엄마.
박수.
옳지. 연우, 빠빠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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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이. 아빠 한다 빠빠이.
빠빠이.
빠빠이. <laughs> 엄마.
엄마. 엄마.
엄마. 연우야, 좋아? 웃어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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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오, 그렇게. 음. 어, 재한은 공을 봤어.
연우. 엄마. 엄마.
아빠. 아빠 보고 싶구나. 박수. 아이, 잘하네. 연우 안녕. 안녕. 아이, 잘하네.
옳지.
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안 되겠어? 옳지. 옳지. 그러니까 빨리 꺼내. 그렇지. 저. 차이야, 뭐해? 아이고, 귀여워, 우리 차이. 까꿍. 써. 까꿍. 이거 연우 줘. 자, 연우 거. 연우 거. 어머니 무서워하는 친구들은 안 하셔도 돼요. 자. 자. 이렇게 끼우시고 그냥 끈으로 한 번만 돌려서 묶어주시면 되고요. 봉도 이제 안녕 하고 우리 친구들과 인사 들어가도록 할게요.
왜? 왜 연우 왜 슬퍼?
연우야, 로또 되길 바래.
예. 여보세요? 어. 기억이 안 나. 우리가 지가 뭐 우리가 이거 엄청 몰랐.